명령어 강의하려고 하는데요. 제 시청자의 대부분이 많이 어리신 것 같은데, 그래서 명령어 강의는 빡대가리도 알 수 있게끔 자세하게 설명드리려 합니다. 대부분의 명령어는 자바나 비나 비슷한데 간혹 다른 부분도 있어서 비를 중점적으로 하려 합니다. 우선 마크에서 명령어는 슬래시로 시작을 하고 바로 다음에는 명령어 이름이 나옵니다. 그 뒤에는 스페이스바를 기준으로 여러 개의 매개 변수가 들어가는데, 매개 변수라고 하면 뭔 개소리냐 하면서 포기하고 다른 거 보러 가실 것 같은데, 매개 변수는 명령어의 재료라고 생각하세요. 자꾸 매개 변수라는 말을 쓰면 싫어할 거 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재료라는 말로 대체하겠습니다. 어쨌든 명령어에 따라 재료는 빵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백 개일 수도 있습니다. 가장 쉬운 명령어인 클리어부터 알아봅시다. 클리어는 재료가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슬래시 클리어 이렇게 해주면 제 아이템이 다 사라집니다. 정말 쉽죠? 사실 클리어 명령어도 재료를 줄 수가 있습니다. 마크가 생각보다 친절한 게임인 것이 슬래시만 해도 추천 명령어가 나오고 한 글자씩 칠 때마다 비슷한 명령어를 추천해줍니다. 그리고 컴퓨터로 마크하시면 탭키로 자동 완성이 되니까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클리어 다 치면 대괄호 어쩌고 있는데 이제부터 대괄호는 대가리라 하겠습니다. 이유는 발음이 비슷... 대괄호라는 뜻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재료란 뜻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만 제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티피 명령어를 볼 건데, 보시면 여긴 부등호도 있습니다. 부등호는 주둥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주둥이는 필수로 들어가야 할 재료라는 뜻인데, 여기 이상하게 티피는 힌트가 많아요. 그럼 왼쪽부터 어떤 재료를 주냐에 따라 어떤 식으로 명령어를 돌릴지 알아서 합니다. 이걸 overload라고 하-, 이런 거 설명하면 또 안 볼 거 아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
티피 순간이동 명령어고 티피 뒤에 좌표 세 개를 입력하시면 해당 좌표로 순간이동하는데, 좌표에 대해서는 지금 스켬이가 야근하고 와서 피곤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